저기 뭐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맨 마지막 사진부터 좀 보여주세요. 저기 뭐 나오지? 저게 뭐예요? 저거는요, 성벽이고요. 저기 위에 꼭대기 이렇게 높이 서 있는 거 보이지요? 저게가 망대예요. 저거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있던 다윗이 직접 세웠던 성벽과 망대예요. 저기 보이지? 이렇게 딱 높이 서 있는 거. 두 번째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것도 망대예요. 저거 바닷가 가서 저거 본 친구 있어요? 유별이 봤어요. 저거 등대라고도 하는데요. 저걸 망대라고 해요. 그런데요, 아까 우리가 앞에 봤던 그거 말고 제일 앞에 봤던 사진. 저기 보면 우리 Remnant 잘 보세요. 여기는 성벽이지요. 성이에요, 성. 그러면요, 성은요, 우리가 사는, 이스라엘 사는 성인데요. 저기 높은데 꼭대기 올라가면 저기 멀리서 적군이 오는지 안 오는지 살펴볼 수 있어. 살펴볼 수 있어요. 우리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블레셋이 어디쯤 와 있지? 지켜보는 곳이 저기 망대예요, 망대. 그리고 조금 전에 그 사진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자, 저거는요. 자, 우리 Remnant들 깜깜한 밤에 바닷가 가면 앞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요? 그런데 저기서 앞이 보이지 않은데 여기서요, 환한 빛이 비춰져. 그래서 바다가요, 깜깜한 바다가 보여요. 자, 이것처럼요, 아까 우리 찬양 인도하셨던 이손옥 선생님이 우리는 전도 캠프의 축복을 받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전도 캠프는요, 내 안에 저렇게 빛을 비추고 또 저기 적군이 대적이 쳐들어오는 것을요, 딱 흔들리지 않고 딱 볼 수 있는 거, 그걸 망대라고 해요. 망대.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망대를 누리고 그것을 현장에 가서 빛을 비추는 것을 전도 캠프라고 해요. 자, 그러면 내 안에 망대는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망대예요. 마지막 사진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저기 유결이도 올라가 있고, 다나도 올라가 있고, 저기 타비도 올라가 있고, 저기 다온이도 올라가고, 태평이도 올라가고, 그리고 우리 시윤이랑 은찬이도 저기 올라가서 지금 뭐 하고 있지요, 친구들이? 보고 있지요. 저기 적군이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있어요. 그리고 캄캄한 곳에 내 안에 있는 빛을요, 이렇게 딱 밝혀서 밝게 비추는 그게요, 전도 캠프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 한 사람 한 사람을요, 전도 캠프 속에서 전도 캠프 할 수 있는 렘넌트들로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저기 보면 아까 이스라엘 성벽 위에 망대가요, 어떻게 세워져 있었지? 자, 망대가요 어떻게 세워져 있었어요? 흐물흐물 세워져 있었어요? 이렇게 곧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이 서 있었어요? 아니죠. 든든하게 서 있었죠. 그래서 적군이 오는 걸 볼 수 있고 어둠을 비출 수 있는 이 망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저 망대로 이스라엘로 불러주셨어요. 신명기 33장 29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이것처럼 우리 이스라엘을, 우리 렘넌트 한 명 한 명을요, 참 행복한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 캠프 축복 속에 이미 우리가 들어가 있고, 자, 집중! 우리 유치부 말씀 듣는 교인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전도사님 목소리가 계속 계속 커져요 이야기해요. 시끄럽대요. 너무너무 커진대. 근데 전도사님이 이렇게 작게 말하면 우리 렘넌트들 집중할 수 있어요? 자, 김다나 집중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작게 말하는데? 집중할 수 있어요? 김유경 들려요? 들려요. 잘 들려요. 태평이 들려요. 들려요. 이 정도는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럼 이만큼은 들리죠? 그럼 딱 이만큼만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로 영원한 영생의 기름 부으심과 사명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영원한 신분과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캠프의 축복은요, 내가 받은 이 영원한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것이 캠프예요. 자, 우리에게 어떤 신분 주셨죠? 성령께서 내주 또 인도 역사하시는 영원한 신분 주시고, 또 어떤 권세 주셨죠? 사단을 결박하고 천군천사가 동원되고, 내가 이 땅에 살지만 나는 하나님 자녀로 천국 시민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현장에 어둠을 잃은 현장에 빛을 밝히는 전도자로 세계복음화에 주인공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그거 불러주신 거 내가 호주머니에 꽁꽁 싸매고 다니고 넣고 다니고 꺼내지 않으면 소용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이 전도 캠프의 축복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거 신분 권세 사용하라고 불러주셨어요. 오늘 성경 말씀 사무엘상 23장 19절에서 29절에 보면 다윗이 계속 도망다니지요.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녀요. 근데 지난주에 숨어 있었을 때 요나단을 만나서 진짜 내게 주신 이 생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신하는 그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보니까 사울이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계속 계속 다윗을 쫓아가요. 포기할 만도 한데 다윗을 꼭 죽이고 말 거야. 그래서 다윗을 사울이 계속 쫓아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셨다고 했나요? 안 했나요? 넘기셨다고 했어요? 아니에요. 절대 넘기지 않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도망다니는 와중에 다윗은요, 이 빛을 발하는 캠프를 했어요. 다윗의 캠프는요, 내게 주신 신분 권세 누리는 캠프였고요. 사울은 내게 주신 신분 권세 잊어버리고, 아, 나 오늘 유결이 마음에 안 들어서 유결이랑 안 놀아야 되겠다. 태평이 저 시계 너무 갖고 싶은데 내 저거 뺏어갈까? 저 토끼 인형 너무 예쁘네? 저거 나도 갖고 싶어. 이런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이런 마음들의 캠프였어요. 그래서 사울의 캠프는 불신한 캠프, 그리고 흑암과 어둠에 사로잡힌 캠프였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또 우리 부모님들 이제 우리 전도 캠프 시작했지요. 전도사님은 지난주부터 어디 갔냐면요, 화명하고 금곡동에 전도 캠프 거기 섬기는 교역자로 갔어요. 근데 있잖아요, 사실은 그 전에 전도사님은요 다른 지역이었거든. 다른 지역에 주례에 가라고 해서 그곳에 가서 열심히 캠프했어요. 성경학교 기간 내내 주례 캠프에 쫓아가가지고 그 캠프 분석 다 하고 어떻게 인도받는지 다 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주일날 앉아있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제가 주례 여기 딱 앉아있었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화명 금곡으로 가래요. 전도사님이 가래요. 그래서 이 마음에 뭐지? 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왜 나한테 다른 곳으로 가라지? 마음에 속상했거든요. 이렇게 마음에 불신앙이 들어와서 캠프하기 싫더라고요. 그런데 말씀 붙잡고 화명 금곡 지역에 갔거든요. 갔는데 또 불신앙이 생겼어요. 왜? 거기에 전도 캠프 하시는 분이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거예요. 저쪽에 눈을 돌려서 구포에 보니까 20명 앉아있고, 저쪽 줄에 개금 쪽에 보니까 20명 앉아 계시고, 다른데 김해도요. 김해 권사님들하고 목사님하고 이렇게 계시는데 전도사님이 간 곳은요, 거기 평일 사역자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속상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신분 권세도 누리지 못하고요. 사울이 하는 캠프 있지요. 불신앙 캠프 엄청 했어요. 그런데 말씀을 듣고 다시 말씀에 망대로 서가지고 지난주 목요일날 화면 금곡 지교회 가가지고 예배 드렸거든요. 그런데 예배 드렸는데 몇 명 온 줄 알아요? 맞춰보세요. 몇 명 할게요? 7명 왔어요. 갔는데요. 거기 화면 금곡에 마음을 담고 오신 분이 7명. 그래서 같이 예배 드리고 말씀 포럼하고 어떻게 전도 캠프 인도받을지 포럼했어요. 처음에는요, 전도사님 마음에요, 저 망대가요, 이렇게 흔들흔들했거든. 그래서 곧 이렇게 누가 치면요, 부서질 것 같은 망대였는데, 말씀 듣고 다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저렇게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망대가 마음속에 생겼어요, 다시. 그래서 그곳에 가니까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신 거 있죠. 캠프할 수 있도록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전도 캠프 인생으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다른 거 하지 않고요. 자, 따라 해볼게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리자. 그게요, 신분이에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신분. 자, 그리고 또 할게요. 자, 사단아. 사단 누구 이름으로 결박되죠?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을지어다. 그리고요, 우리가 가는 모든 길에요, 우리 앞서서 천군 천사가 먼저 가서 전도문, 제자문을 다 열어놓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요, 천군 천사 부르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기도로. 내가 현장을 생각할 때 천군 천사가 우리 앞서서 일을 다 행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어느 나라 시민권 가졌어요? 천국 시민권 가졌지요. 우리는요, 천국 올라가면요, 하나님이 우와, 우리 답이 땅에서 캠프 인생 속에 살았네? <gasps> 캠프했네? 우와, 우리 태평이 놀이터 가서 친구들한테 가만히 서 있는데 내 안에 있는 그 빛이 비춰졌네? 하나님이 그거 칭찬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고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잘 듣고 뭐 장난감 논 거 정리 잘하고 그것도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전도 캠프 하라고 이스라엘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 캠프 현장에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빛을 비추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그거 잊지 않고 우리도요. 전도사님 나 너무 어린데 내가 어떻게 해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괜찮아요. 그곳에 서 있기만 하면 돼요. 내가 좋아하는 놀이터 있지요? 놀이터 가서 서 있으세요. 우리 지나가는 할아버지 할머니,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 아저씨 아줌마 만나죠? 인사하세요. 인사 잘하면 돼요. 맞지요? 그리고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음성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리 빛과 소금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주간도 내 안에 계신 신분 권세, 하나님께서 주신 신분 권세 누리고 현장에서 빛을 비추는 캠프 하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돼요. 저렇게 흔들리지 않고 서 있으면 돼요. 그래서 그 응답 속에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부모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태영아 유치부 모든 렘넌트들과 또 교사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을 전도 캠프의 축복 속으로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하나님 우리를 행복한 인생으로 영생의 기름 부으심과 사명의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 영원한 신분 권세 주셨으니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그 빛을 비추고 생명 살리는 전도 캠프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